통일의 빛살 김규동. 하늘 위에 바다 일렁이는 구름밭에 치고 두 높이 솟은 바다 거대한 잔 받들어 하늘을 열고 땅을 열어 5,000년 역사를 이루었나니 백두산이여 천지 넘치는 생명의 물이여 바람소리 흐느껴 빗살 온누리에 나부끼고 그윽한 징소리 넘치게 울려 퍼져 하나인 숨결 하나인 뜻 찬연히 이었나니 겨레의 맥박인 백두산이요 12개의 연봉 병풍처럼 둘러선 그 꼭대기 병사봉 벼랑 밑 30리 둘레에 퍼진 검푸른 물은 송화강, 흑룡강, 두만강, 압록강 끝까지 마를 줄 모르는 젖줄되어 흐르나니 크도다 장하도다 우리의 산이요. 자작나무 이깔나무 우거진 밀림 속 장백산 굽이굽이 겨레의 홍과 입김 면면이 스며 삼라만상 도도히 물결치는 장엄한 노래 백두산은 우리의 힘이구나. 막지의 맑은 천지물은 자유와 평화의 애틋한 샘이구나. 마천령의 힘찬 숨결 남으로 길게 뻗어 함경산맥 개마고원 넘어 태백차령의 줄령 이루고 노령 소백의 큰 기둥 지리산에 다 다시 한라로 이어진 오직 하나인 혈맥 삼천리 강토 금없이 연이은 하나인 땅이여 하늘이여. 오 통일과 만남의 산 백두산, 희망과 평화의 바다 백두산 천지. 온갖 슬픔 온갖 어두움 사르며 이제 새날이 밝는다. 우리 모두 엎드려 큰절 올리나니 이제야말로 이 애절한 그리움과 염원 위에 통일과 행복의 날을 내려 주소서.
민족의 큰 산 백두산이요, 민족의 영산 한라산이요.